돌아봐 얘가 일단. 네. 컴프레셔가 딸려. 에어가 너무 딸려, 컴프레셔가. 아, 이거 이 점 오 마력짜리라 이거. 정말도 안 되네. 아니 아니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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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러, 풀러야지 통으로 떨어지는데.
아, 형님들 기계가 쩔었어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어? 말 좀 해봐, 형님들. 아, 이 기계 이거 올바라시 해갖고 하려면 한 일주일 걸리겠는데요.
갑도야, 나는 발음이 안 좋아. 목소리가 안 좋아. 갑, 갑도 목소리 좋으네. 특.
어, 성주야. 어, 내렸다. 아, 저기, 저기, 저기. 기계 다 옮겼어, 지게차로. 어, <laughs> 그. 아, 혹시 몰라서 사람이 그, 그 뭐지? 아, 건조기, 건조기. 어, 그,
형님, 몽키
몽키, 몽키, 몽키. 놀러 와라. 아, 그러면 일단 먹고 있어, 성주야. 그래요.
오늘은 못 간다고 전해요. 야간 작업이 오늘은. 시청자분들, 이게 삼 년을 썩은 기계예요. 이제부터 올바라시에서 일주일간 고칠 건데요. 지금 현 상태도 먼지를 많이 떨어낸 상황에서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세요. 몽키 없으면 못 풀어요, 형님. 이거
아, 김 사장님, 몽키가 없네요.
스패너는요?
아, 벤치는 있네요.
예, 스패너요. 스패너 뺀지 말고요.
아, 스패너는 없고 벤치밖에 없네요.
지원군이 와야 되겠구만. 아유, 찌그러졌어. 깜깜하다, 깜깜해. 언제 다 바뀌냐 이거.